안녕하세요. 김혜온입니다. 사이버폭력은 사람의 인격을 말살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이버폭력의 심각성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그 가늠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고통에 대해서도 모릅니다. 어느 날은 단체 카톡방에 초대가 됐습니다. 한 여섯 명? 일곱 명 정도 있는 채팅방이었는데요. 초대가 되자마자 저에 대한 욕설들을 퍼붓더라고요. 나가면 죽여버린다고 했는데 그 채팅들을 다 읽고 있으면 제가 숨이 막혀서 정말 죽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학교폭력의 한 형태로 사이버폭력을 약 육 년 동안 경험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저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닐 겁니다. 더 이상 아동 청소년들이 제가 겪은 상처를 똑같이 겪지 않도록 사이버폭력의 해결과 근절을 위해서 세상을 바꾸어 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사이버폭력은 사람의 인격을 말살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감사합니다.
청소년 사이버 폭력 문제가 매우 심각하다는 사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포럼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조진웅이 함께 하겠습니다.